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칠백이십칠 번 문제. 만약 마이너스 이엑스가 사보다 크다를 풀었다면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라고 하면서 마이너스 이분의 사 계산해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. 이때 방정식이랑 비교하면 마이너스 이는 사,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사, 마이너스 이. 이 경계가 되는 값, 값은 바뀌지 않아요. 다만 부등식은 음수로 나누었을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뀐 것을 보고 나누는 숫자가 음수구나 라는 걸 판단하는 거죠. 자, 문제에서 x가 크다 였는데 해는 작다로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어요. 그 말은 x 앞에 있는 이 계수가 음수다라는 거죠. 이에이 마이너스 비가 음수구나. 근데 a 더하기 b가 영이다. 서로 관계식이 나와 있으니까 한 문자로 바꿔볼까요? B는 마이너스 a예요. 대입해보면 이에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a 플러스 a 영보다 작다. 삼에이가 영보다 작으니 a는 음수군요. 그리고 또 하나 값이 마이너스 일이 나왔죠? X 이에이 마이너스 b 분의 삼에이 플러스 이비 플러스 팔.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문자라 하여도 부등식을 풀 때 숫자로 나눌 때 마이너스를 달고 그런 건 아니에요. 부호가 바뀌진 않아요. 그냥 부등호를 반대로 했을 뿐이에요. 그대로 이에이 마이너스 비로 나눠줘야 돼요. 이 나눠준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구나. 이에이 마이너스 비분의 삼에이 플러스 이비 플러스 팔이 마이너스 일이구나. 이때 b 대신에 마이너스 a를 넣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. B 대신에 마이너스 a를 넣으면 삼에이 분의 b 대신에 마이너스 a를 넣으면 a 플러스 팔은 마이너스 일. 이렇게 곱하면 a 플러스 팔은 마이너스 삼에이, 사에이는 마이너스 팔, a는 마이너스 이. 그렇다면 b는, b는 마이너스 이니까 이. 따라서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사.